제가 집에서 제사를 지내고 있는데요. 내일부터 제가 장 보러 갈 건데 냉장고에 자리도 좀 확보해놔야지 준비할 때랑 또 끝나고 나서 음식을 또 넣을 공간도 필요하고 해서 지금부터 냉장고 공개 시작하겠습니다. 냉장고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맨 위에 첫 번째 칸입니다. 제가 주로 바로 꺼내서 먹는 반찬류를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데요. 저만의 비장의 무기가 있거든요. 빼보겠습니다. 사실은 저기 보이는 가느다란 다리의 선반입니다. 이 선반을 놓고 작은 용기들을 이렇게 두 칸으로 쌓을 수 있어서 저는 해놓고 정말 만족하게 쓰고 있거든요. 그리고 다음 칸으로 가보겠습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음식을 담아놨는데요. 바로 먹는 음식이 아니고요. 조리 전에 준비를 해둔 음식들이기 때문에 잘 비치는 플라스틱 통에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유리병을 쓰면 좋겠지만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이렇게 다 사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플라스틱 통을 깨끗하게 씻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잘 비치기 때문에. 이번에는 맨 칸으로는 아래 칸인데요. 야채하고 두부, 고추장, 된장 이런 거 들어있어요. 이렇게 역시 비치는 통에 넣어두고, 그리고 사이즈가 큰 거 저렇게 샀을 때는 일단 원래 통을 그대로 사용하다가 이제 양이 적어지면 작은 통으로 옮기고 그러고 있습니다. 다음은 신선실인데 여기에 사실 별로 <laughs> 먹을 게 현재 없어요. 네, 저희 집은 먹을 거 이렇게 많이 쌓아놓고 먹지는 않거든요. 그리고 아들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먹을 게 있으면 비우고 새로 사고 그런답니다. 다음은 야채실입니다. 야채실에도 그렇게 많은 게 있지 않죠. 그 다음에 버섯이나 이런 거는 그냥 산채로 이렇게 넣고 쓰고 있는데, 왜냐면 오래오래 두고 먹지 않기 때문에. 그리고 여기 지금 종이 박스는 쇼핑백 이용해서 이렇게 넣으면 좋다고 유튜브에 어떤 그 수납 전문가께서 알려주셔서 한번 해봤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네, 여기 맨 아래 칸도 야채실인데 위하고 마찬가지로 쇼핑백 접어서 넣어줬고요. 네, 이 쇼핑백은 기왕 넣어주려면 이렇게 크라프트지 무늬 없는 거 많이 있거든요. 그걸로 하면 훨씬 더 냉장고가 깔끔해요. 그 다음에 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맨 윗칸은 빵 종류와 같이 먹을 수 있는 잼이나 치즈, 버터 이런 거 보관하고 있고요. 여기 잼 두 개는 제가 제주도에서 온 귤을 하도 안 먹어서 이렇게 만들었답니다.
그리고 주로 소스류들 이렇게 보관하고 있고요. 칸이 잘 나눠져 있어서 여기는 특별히 도구나 이런 게 필요하지는 않았어요. 그리고 요 밑에도 주로 소스류들 이렇게 들어있는데 저희 집에서 가장 중요한 거, 이렇게 소주하고 깔라만시 저희 없으면 절대 안 되죠. 그리고 밑에는 건강을 위해서 끓여놓은 물을 이렇게 페트병에다가 넣어놨고요. 맨 아래 칸에는 이렇게 또 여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키친타올로 이렇게 밑에 두 겹으로 깔아주는데 사실 이렇게 쓰다 보면 자꾸 뭐가 떨어져서 통째로 빼갖고 닦기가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여기 밑에 깔아뒀다가 한 두세 달에 한 번만 바꿔도 깨끗하게 쓸 수 있어요. 다음은 냉동실입니다. 냉동실 맨 윗칸에는 이렇게 좀 오래 저장해 두고 먹는 것들, 그 뒤쪽으로는 국물 낼 때 필요한 새우, 또 마늘. 다음은 저희 아드님께서 아주 아주 피자를 자주 드시기 때문에 피자통 위에 있고요. 요번에 그리고 친구가 또 오면서 떡을 갖고 왔는데 떡도 사실 그렇게 자주 먹는 편이 아니라서 남편이 등산 갈 때 가져가라고 여기 이렇게 잘 넣어뒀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저희 집에 항상 있는 부산 오뎅입니다. 다음은 주로 이렇게 곡식 종류들 여기다 비축해 두고요. 저기 뒤에는 고춧가루 있고 여기 슬라이스 떡국떡. 다음은 고기칸, 소고기, 닭고기, 그 뒤로 떡국떡이 또 보이네요. 맨 밑에는 생선칸. 저희 집에 생선 딱 요만큼 있습니다. 내일 모레 또 생선이 생길 거기 때문에. 다음은 벽 쪽입니다. 맨 밑에는 멸치 종류인데 안주 멸치도 있고 멸치 요렇게 부셔놓은 것도 있고요. 진공 포장해 놨어요. 그리고 여기는 대추하고 깨소금 종류, 또 여기도 검은깨. 여기는 공간이 작은데 사각이라서 제가 이렇게 사각통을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는 맨 윗칸이 하나 있는데 주로 육포들 요 안에 들어있어요. 네, 이렇게 저희 집 냉동실 전체 모습인데요. 한눈에 이렇게 다 보이고 또 하나는 그렇게 오래된 음식 있어 보이지 않죠? 그리고요, 여기 냉장고 바로 앞쪽에 이렇게 문이 하나 있는데 이 문짝에 수납 선반을 하나 매달아서 제가 잘 쓰고 있거든요. 그거 혹시 참고가 되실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수납 선반 전체 모습이고요. 문 위쪽에 걸쳐서 매달 수 있게 되어 있는 선반입니다. 이 선반장이 저는 자질자질한 것들 놓기에 좋아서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거든요.
이렇게 제사 장 보러 가기 전에 냉장고를 한번 정리를 하니까 중복으로 사지 않는 거 메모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. 음식 같은 거 오래 두는 것도 방지할 수도 있고 가족 모두가 편하고 저도 편하고 그렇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하는 일이 어떤 공간이든지 주어지면 예쁘게 아름답게 편하게 만드는 사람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예쁘게 아름답게 편하게 꾸미려면 정리가 잘 돼 있어야 되고 깨끗해야 되고 수납도 잘 돼 있어야 되고 그래야 그 다음이 되는 거거든요. 저희가 왜 이렇게 세수를 해야지 메이크업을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일단 집안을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에 예쁘게 아름답게 하자는 게 저의 주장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